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중요한 게 1차 먹거리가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지.
배고파서 먹는 1차 먹거리가 아니고 이건 3차 먹거리?
그렇죠.
일종의 양방병원 가도 안 나면은 예, 양약 부작용이 있거나 양약 싫어하시는 분들이 오는 3차 먹거리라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. 어. 이게 또 좋은 점도 있어요. 이게 독성이 없잖아요. 그죠? 약은 독성이 많잖아요.
그렇죠.
예.
양약은 뭐가 됐든 절반의 부작용을 가지고 있어요.
부작용이, 부작용이 많지. 그렇죠. 예.
감기약도 그렇고 다 그 항히스타민제가 있어서 그런 이유로 인해서 점점 점점 이게 시장은 좁아지지만 나이 먹은 사람들은 선호를 하죠.
예, 예.
젊은 사람들은 안 먹어요. 또 반대로. 네. 젊은 사람들은 귀찮잖아요. 번거롭고.
그리고 이제 고객들이 일반 손님이네, 여기는. 일반 손님. 한의원에서는 이제 또 따로 자기들이 구하는 데가 따로 있을 거예요, 그 재료를.
한의원은 재료를 따로 구하는 게 아니고
그 한약을 지어주잖아요, 한의원에서.
한의원에서는 원칙적으로 약재 이외에는 못 쓰게 돼 있어요. 약재 이외.
아,
원칙적으로.
아,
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 식품에 사용할 수 있는 농산물입니다 나와
사가지고 하면은 많이 안 남으니까.
예, 예.
있잖아요. 식약처 기준인데 우리 약방들은 이런
그 재료들을,
이런 거는 식품. 약은 또 달라요.
아, 그러니까 허가 난 건지 어떻게 알아요, 우리 소비자들이?
GMP가 붙었어. 요 GMP가 붙었어.
어?
GMP.
GMP로 찍힌 것만 사야 돼요?
아니, 그거는 의약품이고 이거는 딴 데서 팔면 걸려요.
아,
한약국밖에 못 팔아요.
그 보통 보면은 막 중국산도 많잖아요.
그것도 중국산도 다 GMP가 돼 있어요.
저런데. 아, 들어가요?
의약품. 의약품. 이건 러시아산인데 다 잘 모르지.
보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떻게 알아요?
네, 좋은 거 안 한 거는 그 기준은 이제 가격에서 올 수가 있고, 이제 의약품하고 식품이냐 의약품이냐 그 차이가 나요.
아니, 뭐, 예를 들어서 뭐, 목 아픈데 뭐가 좋다, 뭐, 몸뿌리가 좋다 하면서 사러 오면, 아, 그러니까 그 식품도 국산이 있고 나쁜 게 있잖아요?
그런 건 다 식품이에요. 그렇죠. 수입이고. 수입이에요.
그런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?
다 우선 표시가 돼 있어요.
아, 저 다 파는 집마다?
예, 우선은 다 표시를 해야 돼요.
아, 원산지?
원산지 표시. 그리고 이제 GMP는 이렇게 한번 쓰면은 이렇게 다 버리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다 버려야 돼요. 이 용도 이렇게 지으면 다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.
음. 아, 저
이렇게 약사가 있어요.
아드님이,
네, 그 있어야 이거를 팔 수가 있어요.
아,
한의원에서는 이걸 못 팔아요. 또.
아, 못 팔아요?
예, 약을 지어만 줘야 돼요. 이 약재를 가지고.
그러면 여기 와서 사면 되겠네?
그렇죠. 약 산 재료를 사는 건 여기서 살 수가 있어요. 한약국에서만 팔 수가 있어요. 약국에서는 못 팔아요.
그 진해를 왜 볶아요? 가루 내려고 그래요? 아.